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인천의 붉은 수돗물 사태가 논란을 빚은 가운데 포항시에서도 이달 초부터 이 수돗물 필터가 검붉게 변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지만 포항시는 정확한 원인조차 밝혀내지 못한 채 인체에는 무해하다는 입장입니다. 박성화 기자입니다.
포항의 한 아파트, 샤워기 필터가 검붉게 변해 있습니다. 필터를 새로 교체한 지 불과 사흘 만에 발생한 현상입니다. 수도꼭지에 물티슈를 대고 십 분 정도가 지나자 황토색 얼룩이 생깁니다.
많이 불안하죠. 아. 애들 또 하필이면 또 발진이 막 올라오고 등하고 이런 허벅지 이런 쪽이랑 이렇게 빨갛게 땀띠 같은 것처럼.
이 아파트 예순다섯 건을 포함해 접수된 피해 신고만 아흔여섯 건. 수돗물로 요리나 설거지를 해왔던 주민들은 이제 생수를 사서 쓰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수돗물 속 망간과 염소가 반응하면서 검붉은 이물질을 만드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소독을 위해 염소 함유량을 높이면서 망간과 염소의 반응이 강해졌다는 겁니다. 수질 검사 결과 먹는 물 기준에는 적합하다는 게 시의 입장이지만 열흘 넘도록 계속된 현상에 주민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몇몇 사람들은 이제 발진 부분, 피부 가려움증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분명, 분명히 사람 인체에 미친 영향이 있기 때문에.
논란이 확산되자 포항시는 뒤늦게 환경부와 수자원공사가 참여하는 조사단을 꾸려 정확한 원인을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필터 부분하고 이제 저수지에 침전물을 수거를 해놨습니다. 그걸 가지고 저희들이 여덟 명의 전문가가 구성되면 거기에서 무슨 성분인지는 정확히 밝혀내겠습니다.
인천에 이어 포항 수돗물에서도 검붉은 이물질이 나오면서 믿고 마셔야 할 수돗물에 대한 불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과 송도, 포항운하, 죽도시장 등 열일곱 개 동 이 점 사일 제곱킬로미터가 경상북도로부터 관광특구로 지정됐습니다. 관광특구로 지정되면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을 통한 국도비 지원과 관광진흥개발기금을 우선 대여 또는 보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식품위생법에 따른 영업 제한 규제 배제, 일반 휴게음식점 오 개 영업 허용, 축제나 행사 시 도로 통행 제한 요청, 오 개 광고물 표시 방법 제한 완화 등 혜택도 주어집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관광특구 지정으로 도시 관광 브랜드 가치 상승, 외국 관광객 유치 촉진, 민자 유치로 관광산업의 활기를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비상경영 계획에 따라 포항과 안동 등 일곱 개 지역방송국 폐지를 확정한 가운데 반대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허대만 포항 남울릉 지역위원장은 성명을 통해 케이비에스 포항방송국이 지역사회에서 공익적인 역할을 못했다면 기능과 권한을 강화해야지 폐지를 결정한 것은 공영방송의 의무를 포기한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안동에서는 지난주 열세 개 시민단, 시민단체가 케이비에스 지역방송국 폐쇄는 지방분권에 역행하는 반분권적 발상이고 시청자가 주인이라는 케이비에스의 기본 철학을 스스로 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경주시는 오는 시월 일일 경주 화백컨벤션센터에서 개최하는 제일 회 시민원탁회의에 참가할 시민 이백 명을 모집합니다. 참여 신청은 오는 십구일부터 다음 달 이십일까지며 원탁회의에서 토론을 이끌어가는 진행요원 마흔 명은 오는 이십육일까지 선착순 모집합니다. 제일 회 시민원탁회의 의제는 지난 칠일 시범회의에서 백여 명의 시민들이 직접 선정한 문무대왕릉 관광지 활성화 방안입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